안녕하세요, 라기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도했다. 금속은 살점.
예견 고를게요. 레벨업하고 레이저단 켜줄게요. 상대가 약하니 서풍은 안 쓸게요. 아이템을 안 써도 이길 수 있으면 아이템을 안 쓰는 것도 좋습니다. 자방체 확인할게요. 맛있는 게 없네요. 전투 시작 시 아군이 주문력 획득 고를게요. 서풍 써줄게요. 개인적으로 예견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제가 예견으로 서풍을 쓰면 상대가 다 피하더라고요. 오른쪽을 저격하면 왼쪽으로 가고, 왼쪽을 저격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증강입니다. 그래도 다른 게 먹을 게 없었고 증강 돌리기는 또 아까워서 그냥 먹었습니다. 저처럼 예견을 잘 못 쓰더라도 예견이 서풍을 하나 주기 때문에 아이템 꾸러미에서 서풍이 나왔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서풍을 하나 주는 것만으로도 무난한 증강이기 때문에 저격 배치를 잘 못하겠더라도 나쁘지 않은 증강입니다. 무난하게 방템을 만들어도 되지만 레이저단 빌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템보다는 거결을 만들고 싶네요. 템을 쓰지 않아도 이길 것 같으니까 템은 아껴줄게요. 지금 아이템 각이 거결의 밤끝, 스태틱 각까지 나와서 레이저단 워웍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빌드업도 레이저단으로 하고 있고 연승도 하고 있으니 리븐한테 워웍템 짬통 주고 레이저단 할게요. 연승하고 있으니 레벨업하고 트페 넣어주고 스태틱도 바로 만들어줄게요. 레이저단에서 스태틱을 쓰면은 트페를 써도 되기 때문에 레이저단 빌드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트페와 스태틱이 둘 다 뜬 건 너무 좋은 상황이네요. 영웅 증강이네요. 사 코스트 영웅 증강이 있으니 워웍을 노려줄게요. 빅데이터 너무 좋죠? 워웍 올려서 사 레이저단 켜주고 아이템도 워웍한테 옮겨줄게요. 레이저단은 삼 레이저단과 사 레이저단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빠르게 워웍을 찾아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영웅 증강으로 워웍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경우에 레이저단한테 너무 좋은 상황이죠.
또 트페 페어가 나왔는데 현재 메타에서 트페는 너무 좋은 기물이죠. 트페를 쓰지 않더라도 트페를 잡아두면 다른 사람들이 트페를 찾아야 할 때 트페를 못 찾을 수도 있어서 여유가 된다면 트페를 잡아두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저는 트페를 쓸 거지만요. 트페 이성이 나왔네요. 육 레벨 자연빵 트페 이성? 이거는 점지네요. 이번 판 일 등 하라고 롤체의 신이 저한테 점지를 하는 것 같네요. 지금처럼 운이 어마어마하게 좋을 때 일 등을 하는 방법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현재는 팔 연승을 하고 있고 트페까지 이성이 되었기 때문에 칠 레벨에 reroll을 할 필요 없이 바로 팔 레벨을 가도 되겠죠. 자연빵 트페 네 장째네요.
이건 내 체질.
레이저단이 아니라 황소 트페를 했어야 했나봐요. 십 연승까지 너무 좋네요. 레이저단 워웍을 할 때 개인적으로 방끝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워웍이 선타겟을 당해도 어그로를 한번 빼주면서 안정적으로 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개 다 무난한 증강이지만 레이저단 심장 노려줄게요. 대장간 고를게요. 죽죠 너무 좋죠? 예견으로 쓱 보고 레벨업하고 서풍 쓱 놓을게요. 상대방 메인 딜러인 룰루를 띄웠어요. 좋네요. 룰루를 띄워서 이긴다면 예견이 밥값을 한 거죠. 이거는 룰루를 띄워서 이겼네요. 예견 덕분에 십이 연승! 좋아요. 아까 증강체를 선택할 때 레이저단 심장이나 고대기록 보관소를 노릴 수 있어서 reroll을 해줬는데 아쉽게 안 나왔네요. 그래도 대장간에서 워웍한테 어울리는 죽조가 나와서 워웍의 삼 팀이 완성이 됐어요. 십삼 연승은 못했지만 충분합니다. 연승은 깨졌지만 체력 상황과 돈 상황을 봤을 때 구 레벨에서도 충분히 reroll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째고 구 레벨을 갈게요. 이기는 거 좋아요. 구 레벨 가서 할게 워웍 이성 붙이기, 모데카이저 찾고 모데카이저 이성 붙이기, 그리고 value 챔피언을 넣어주면 됩니다.
벨트 재조합 할게요. 이러면은 복원에 거악을 만들면 좋겠네요. 일단은 피들한테 주고 쓰다가 나중에 모데카이저한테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reroll 할게요. 레벨업하고 reroll 할게요. 아니 왜 안 사죠? 버그 걸렸네요. 내 손이 버그인가? 모데카이저 좋아요. 피들 빼고 모데카이저 올려줄게요. 아이템도 옮겨줄게요. Reroll 결과는 정말 마음에 안 드네요. 구 레벨에 돌려서 찾은 게 모데카이저 한 장이랑 가렌 한 장밖에 없어요. 모데카이저가 아니더라도 피들이나 우르곳이 이성이 붙으면 그걸 써도 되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안 붙고 육 레벨 트페 이성의 반동인지 운이 없네요.
나는 로봇 포효 소리.
Reroll을 계속하는데 뭐가 안 뜨네요. 모데카이저 이성, 워웍 이성, 피들스틱 이성, 우르곳 이성, 가렌 이성 떠도 되는 건 많은데 하나도 안 떠요. 하나도. 그래도 체력에 여유가 있으니 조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로켓 주먹 고를게요. 로켓 주먹 썼는데 서풍 때문에 삼 회라를 못 끌었네요. 서풍 그랩은 좋은데 이번에는 좀 안 좋게 됐네요. 그리고 모데카이저 워웍이 한 장도 안 나왔다는 점 슬퍼요. 돈을 계속 땅바닥에 버리고 있네요. 도대체 언제 나올 건지 이제는 기대가 되네요. 이것도 워웍 이성이면 이긴 건데 아쉬워요.
시작해볼까?
일단 서풍이랑 그랩은 잘 맞지 않았네요. 아까 클론이랑 싸울 때는 졌었거든요. 근데 아까는 워웍이 일성이었고 이번에는 이성이에요. 일성이랑 이성은 차이가 크거든요. 그쵸, 이성 워웍은 다르죠. 진작에 이런 파워가 나왔어야 됐는데. 하나 보내주고 가렌 이성 좋아요. 가렌이 이성 붙었으니 피들스틱은 포기할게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오, 이성 나오니깐 바로 무대기로 나오네요. 우리 모데카이저 보신 분? 왜 이성이 안 찍히죠? 아직까지 모데카이저가 안 나온 건 좀 기분이 안 좋네요. 아, 역시 황소트페 강하네요. 모데카이저 이성이 빨리 떠야 될 것 같은데 언제 뜨려나?
어떤 상대를 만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
아, 드디어 모데카이저가 나왔네요. 근데 돈이 없어. 리븐 같은 거 팔고 사도 되기는 하는데 리븐 이성도 중요하고 한 번 더 맞아도 되거든요. 잠그고 다음 턴에 살게요. 그리고 서풍을 상대 에코를 띄우는 게 좋아 보여요. 에코 띄울게요. 자, 에코 띄웠고 모데카이저 공각 좋고 에코를 띄우니까 더 편하게 이기네요. 결국 모데카이저 이성 못 띄우고 이깁니다. 지지.